안녕하십니까. 영대후문 10m 앞에 위치한 삼풍동 백마부동산 이정훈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원룸 자산관리 사례입니다. 들어가시면 중문이 있고 신발장 있고 욕실입니다. 타일 깨끗하고 바닥 새로 하시고 도기되어 있고 타일 보존 상태가 좋습니다. 그래서 주방 겸 베란다 1층이고 아주 넓습니다. 싱크대 상부 하부 교체하시고 타일도 기존에 보존 상태가 좋고 냉장고 세탁기 큰 것으로 새 것으로 해서 깔끔합니다. 그래서 1.5룸이고 거실이고 중간에 탭이 있고 붙박이장도 별도로 안쪽으로 되어 있어서 넉넉하고 공간 활용도 수납 활용도가 좋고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참합니다. 넓습니다. 1.5룸이고 방도 크고 적당한 공간에 이제 거실도 있는 1.5룸이고 넓은 구분형 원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어컨도 교체를 해주셔서 깔끔하고 가전가구 옵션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그래서 에어컨도 새 제품으로 캐리어로 교체를 하셔서 깔끔하고 수납 공간 있는 긴 TV 다이까지 좋습니다. 침대도 더블이고 전등도 십자 전등으로 아주 환하고 밝게 해두었습니다. 공간 구조 아주 좋은 1.5룸 넓은 구분형 원룸입니다. 그래서 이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 원룸 자산관리 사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대후문은 삼풍동 백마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